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면허 바꾸러 갑니다. 좀 미국의 몇 개의 주에서는 한국의 면허증을 미국 면허증으로 바꿔주는데 텍사스가 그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다행히도 면허 시험을 다시 보지 않고도 한국 면허를 미국 면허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그걸 하러 갑니다. 그걸 하고 이제 차에 보험 등록을 하면 저도 운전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집에서는 되게 가까워요. 3, 4분 거리라서 가서 사실은 안에 들어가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가능하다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준비물이 좀 있는데 여권, 그리고 그다음에 SSN 카드라고 이제 미국에서 민증 같은 거 뭐 그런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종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저 영주권 카드 필요하고, 그다음에 미국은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실제로 여기에 거주하냐. 그래서 뭐 어떤 거 할 때마다 거주 증명서를 갖고 오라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은행이나 관공서, 그런 예를 들면 전기, 수도 이런 데서 제 이름으로 된 우편물이 집으로 날라오면 그걸 갖고 오라고 해요. 근데 저는 다 거의 다 남편 이름으로 돼 있어서 남편 이름으로 온 서류들 두세 개 정도 필요해요. 그거랑 그 다음에 우리 둘의 관계가 혼인한 사이가 맞다라는 증명하는 서류 하나랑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제 혼인 증명서까지 챙겼고, 나는 이 면허를 바꾸고 싶어요 하고는 신청서 하나랑 그 다음에 한국 운전면허증을 갖고 갑니다. 저는 운전면허증 뒤편에 영어로 써져 있어요. 영어로 이제 돼 있는데 그게 없으면 그 대사관 가서 번역하고 공증을 받아서 그 서류도 같이 가져와야 합니다. 전 뒤에 다행히도 영어 쓰여진 면허증이 있어가지고 그걸 들고 가고 있습니다. 여튼 한번 이제 도착했는데요. 벌써 들어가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으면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네, 소연이도 같이 왔고요. 소연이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laughs> 귀여워.
이게 이제 Department of Public Safety DPS라고 하는데
맞아요.
여러 군데 있어요. 여러.
맞아요. 저희는 덴톤이라는 카운티에 살아서 덴톤 카운티에 왔습니다. 아무튼 되게 제가 왔던 관공서 중에서 제일 좀 웅장하게 생겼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도 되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 빌딩 안에 여러 개의 그 부서가 있어서 DPS를 찾아가야 돼요. Texas Department of Public Safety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차례가 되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이제 충분한 서류들을 다 넣어주셨고 이런 거를 작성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냥 은행 서류 하나로 그냥 됐다고 하네요. 이제 서류를 작성해 볼게요.
근데 무조건 이름이 있어요.
무조건 제 이름이 있어야 되나 봐요. 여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써야 돼? 알려줘. 이거 내 면허증 뒤에 봐야 되는 거잖아.
맞아요.
뭐라고 써?
뉴스마
DOB가 뭐야?
Date of birth.
아, 간단합니다. DOB가 Day of Birth래요. 몰랐어. 작성했고 좀 이따 번호가 부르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 운전면허증을 받았습니다. 중간에 못 찍어가지고, 못 찍은 건 아닌데 제가 까먹고 안 찍었어요. 시력검사 하는데 굉장히 대충 하고 <laughs> 이미 운전면허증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거든요, 여기서. 근데 진짜 진짜 무슨 <laughs> 이상해. <laughs> 미국에서 이런 데서 찍는 거 진짜 다 이상하게 나와. 저 그린카드 사진도 진짜 이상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드디어 미국 온 지 거의 1년 반 다 돼서 드디어 운전면허증을 바꿨고요. 한국 면허증은 돌려 못 받아요. 그래서 뭐 한국 가서 재발급을 받든 뭐 그래야 된다네요. 아무튼 <laughs> 잘했고 이제 집으로 가봅니다. 카드는 뭐 한 4주 안에 온대요. 받으면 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laughs> 좀 초췌한데, 제가 면허 바꾸는 거 이제 신청한 지가 3주가 지났거든요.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진짜 3주 동안 거의 이틀에 한 번씩은 확인했던 것 같아요, 우편물을. 그래서 오늘 에이, 왔겠어 하고 봤는데 왔더라고요. 그래서 다 같이 아직 개봉 전이에요. 그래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연이도 좋지? 뜯어볼게요.
드디어 저도 미국 면허증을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와! 사진이 정말 <laughs> 이렇게 공개하면 되나? 이렇게? 네, 제 이름 있고 사진 있고 미국 면허증을 받았어요. Driver license. 드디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여태까지 그린 카드 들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들고 다니면 돼요. 그린 카드는 잊어버리면 절대 안 되는 건데 맨날 조마조마하면서 갖고 다녔거든요. 드디어 이걸 들고 다니면 됩니다. 예! 네, 이로써 저의 그 면허 변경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게 지금까지 임시 면허증으로 운전을 계속 하고 다녔었어요. 근데 그래도 이게 있고 없고가 되게 큰 뭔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고, 이게 뭐라고, 면허증이 뭐라고. 그래서 소희도 옆에 즐거운지 물티슈를 뽑고 난리가 났어요. 아무튼 그래서 면허증 발급까지 이제 완료가 됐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생각보다 간단하게 받아서 너무 다행이고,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서야 이제 하나둘씩 좀 제 것을 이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또 좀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면허증을 받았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 소희도 안녕. 소희 안녕.